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하늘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제 생일 기념으로 홍대를 가보려고 합니다. 친구들이랑 파스타도 먹고 곱창도 먹고 도자기 만들기 공방 이런 것도 예약을 해가지고 아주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8시 40분인데 이제 11시까지 만나기로 해가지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홍대를 진짜 거의 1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홍대 나들이, 홍대 여행? <laughs> 생일이 벌써 일주일이 지났는데 지금 일주일째 생일인 기분이고요. <laughs> 늦으면 또 예진이한테 혼나기 때문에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실까요? 날씨 진짜 좋다. 예진이가 스토렌즈 선물 줬어요. 열어볼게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laughs> 짠! 뭐야, 안 보이는데? 어, 귀여운데?
귀여워?
어, 좀 내 스타일이야.
나 펜던트 좀 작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작더라고.
아, 나 몸이 커가지고 큰 게 필요한데. 근데 예쁘다. 나 하트 좋아하거든.
그 하트에 로즈 골드는 성공할 줄 알았어.
야, 좀 성공이다. 어.
세상에 또 크게 나오네.
고맙습니다. 너무 빨리 와가지고 아직 안 열었어요.
시간 뭐야?
아, 보인다. 10시 45분이야, 지금. 야, 나 너무 꼬르륵거려.
음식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요리하는 사람이 3명이나 있어? 빨리 나오겠다.
근데도
근데 그래도 우리가 견뎌냈다. 뭐 안 먹고. 그니까.
무슨 맛이야? 간장?
그냥
뭐지? 나 미각을 잃은 것 같아.
나도 그냥 맛?
<laughs>
야, 이 된장국 완전 그 가스오야 그것도?
카페 같은 데서 뭔가 그런 걸 많이 파는 것 같아.
아, 뭐 말하는지 알겠다.
맛있네.
아, 둘 다 나왔다.
이거 아니?
스테이크.
이거는 원래 있는 거야.
이건 뭐야?
고기가 들은 거야.
알리오 올리오?
보너스로 계속 주는 알리오.
이건 로제. 이거는 버터 갈릭 프라이. 드세요.
섞어도 돼? 맛있겠다.
맛있다. 진짜 집에서 끓이면 20분도 넘게 끓이는 것 같아. 쫀득쫀득해.
아, 맛있어.
매콤해, 엄청. 혜진이 핑구 그릴 거야?
핑구? 안, 그럴까? 나 원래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그 스누피.
페트야 매트? 아, 스누피 할로 했어?
페트 누가 페트고 매트인지 몰라서 안 해.
<laughs> 아니, 나 지금 진짜 뭐 그릴지 너무 고민되네. 스누피 저거 접시.
앉아서 먹어도 되는 데인가?
야, 흰둥이도 있네. 아, 귀엽다.
그러네, 나 흰둥이 할래.
나 흰둥이 할래.
어.
<laughs> 왜 따라하냐?
나 같이 하자.
<laughs>
진짜 귀엽다.
귀엽다.
스누피도 진짜 귀여운데 흰둥이도 진짜 귀엽다.
그니까.
이거 두 개 만들고 싶다.
윌리스와 그로미?
야, 진짜 귀엽다.
몰랬어. 아, 그로미 만들래. 너무 귀엽다. 아, 이거 근데 얘네가 진짜 진짜 두 명이 같이 있어야 돼.
아, 이거구나. 아, 얘네 좀 다르게 생기긴 했네. 어, 진짜 귀엽다.
얘는 얘만 있어도 귀여운데 얘는 진짜 하나 있으면 멋지잖아.
아, 진짜 웃겨.
식빵.
야, 식빵 귀여운데?
야, 근데 얘 너무 멋있게 생기지 않았어?
근데 식빵 구워 먹으면 딱이야. 너무.
그니까, 야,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야, 이것도 귀엽다. 예진 이거 해라.
귀엽다. 나 이거 할까, 진짜?
어, 뚱이 너무 갖고 싶어.
예진이만 못 골랐대요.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식빵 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네.
골랐어요.
짠! 그로밋, 흰둥이, 아이스베어.
아이스베어. 귀여워.
아, 나 이거 할래. 있어 보여.
맞아. 멋지니까.
도자기 잘 만드는 사람 같아졌지?
아니, 카페 알바 생겼다. 벌써 자신 없어, 얘들아.
왜? 나 자신감 생겼어.
응.
그거 근데 살살 하래?
응.
어, 세게 하지 말래.
없던 수전증도 생길 것 같아.
이거 망한 거 같은데.
뭔 소리야.
흰둥이 근데 좀 찌글찌글해도 티 안 나잖아. 흰둥이 원래 찌글찌글하게 생겨서.
맞아.
좀 작화 붕괴됐을 때 흰둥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이거 그냥 이렇게 잘라?
그런 거.
쑥 넣어서?
근데 망치면 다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다음에 꼭 와서 원래씨 만들어야지.
점점 선 여러 개가
너무 귀엽다.
어.
아, 더 할까요?
<laughs> 잘 못 자르시면 썰었네, 그죠?
쌀?
써셨죠?
네.
썰으면 안 되고 한 번에 이어서 이렇게 썹니다.
그럼 나중에 안 예쁘게 나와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나중에 다 정리할 거예요.
아.
여러분들이.
아.
<laughs>
벌써 흰둥이야. 아, 예진이도 벌써 곰이야.
그거 주신 다음에 손으로 물을 톡.
아, 뭔가 이걸 함으로써 그로밋 모양이 좀 사라진 것 같은데?
그지? 나도 점점 슬퍼지고 있어.
아, 이게 테두리가 없어서 그렇구나.
테두리를 만들었다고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휘 날라가.
귀여운데 좀 최양락 머리 같네.
여기서 보면 세진이 되게 예술가 같아. 아니, 옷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아, 미대 나오셨나봐요. 아, 잘하려고 하다가 망한다고 했는데 지금 약간 98%인데 고칠까 말까?
마음에 드세요?
근데 안 고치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다른 분들도 다 고치다가 손대다가 이제 망하시는 거예요.
야, 근데 완전 잘 그렸어. 하지마, 하지마. 손대지 마. 코 위에나 그려.
나도.
내 흰둥이, 세진이 그로미.
네, 그럼 미다리처럼 바뀌는 거 방지하려고?
<laughs> 예진이 수습 중인 아이스베어.
뭔가 귀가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귀엽다.
아, 그만, 그만.
문자 연락드려요. 그러면 그 문자 양식에 맞춰가지고 언제 찾으러 오신다 말씀해 주시고 찾으러 오시면 되세요.
네.
네.
아, 무슨 참새 이런 거 아닐까?
이렇게 부엉이, 참새, 펭귄으로 추정되는 이런 카페에 왔고요.
펭귄은 펭귄이라고 써있었겠지. <laughs> 펭귄인데.
<laughs>
모든 대창 막창?
아, 그럴까?
이렇게 먹을까?
좋아, 좋아.
어, 좋은 생각.
곱창 빼고 모든 게 다 나왔다.
그러니까.
사줄까?
제조를 해주십시오.
술 조금만 넣어서 해줄게.
나도 조금만 더.
컵 차가워.
좋아.
소주 줘봐. 칼라가? 어, 이걸로 하면 안 된다.
우와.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내가 설탕하는 거.
양쪽에서 시원해서.
내가 설탕하는 거. 일단은 이게 내 거. 내 거 이만큼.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 소리도 안 나네.
생일 축하해.
<laughs> 염통 한쪽도 나눠 먹어.
이거 잘라줘.
아, 염통 진짜 맛있어.
근데 엄청 딱 이렇게 두 개만 먹고 싶어.
아, 근데 생각보다 뭔가 스무디 같은 느낌의.
그래, 너 여기 앉아. 예진이 오지 말라 그러잖아. 예진이 자리인데.
이거는 피나콜라다. 얘는 롱티 두 잔. 나는 도수 낮은 거, 세진이는 센 거.
예진이 거 훔쳐 먹어보자.
그래.
어, 코코넛 맛 나. 예진이 코코넛 못 먹어?
안 좋아할 것 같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지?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자리 뺏긴 상황?
귀여워, 너무. 한마디 해보세요.
야옹.
귀여워.
너 왜 내 머리 그렇게 해?
우리 자리 잘못 잡았다.
야옹.
닭 연골 가라아게.
왜 감자칩이 맛있었다는지 알겠다.
이게 기름 안 져서 맛있었어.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집에 돌아왔고요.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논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이어서 지금 거의 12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부스럭거리는 거는 나리가 하루 종일 저를 기다렸기 때문에 먹이 퍼즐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소리고요. 아, 피곤해. <laughs> 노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엄청. 도자기 그 체험도 하고 조금 혼나면서 <laughs> 배우긴 했지만 엄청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예진이가 취업 기념으로 사준 엄청 맛있는 황소곱창도 먹고 칵테일도 먹고 얘기도 엄청 많이 하고 그래서 정말 재밌는 하루였고요. 좀 까먹고 있었는데 오늘 저의 생일 기념으로 만난 거였어요. <laughs> 생일 선물 이거 목걸이랑 세진이가 준 단짝 과자랑 그리고 이렇게 편지들도 받았습니다. 저는 편지 읽고 빨리 오늘은 자보려고 합니다. 홍대에서 놀다 온 하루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야. <laughs> 안녕.